자, 얘를 한번 보자. 우선은 선생님이 어, 직각삼각형을 한번 그려볼게. 요렇게 직각삼각형을 그렸잖아. 요렇게 놓고 여기를 빗변의 길이를 R이라고 해볼게. R. 그 다음에 밑변의 길이를 A. 그 다음에 높이를 B라고 놓고 여기를 세타라고 해볼게. 이렇게. 자, 그러면 나는 뭐를 알 수 있냐면 한번 읽어줘 보자. 사인 세타는 빗변의 길이 R분의 R분의 그 다음에 높이 B 이렇게 되는 거잖아. 여기까지 이해되지? 선생님이 여기에다가 양변에 R을 한번 곱해볼게. 여기다도 R을 곱하고 여기다도 R을 곱해도, 자, 그래도 그 등식은 같단 말이야. 그럼 얘는 삭제 삭제가 되고 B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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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랑 같다는 거야? 빗변의 길이에다가 사인 세타를 곱한 거랑 같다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자, 그러니까 나는 자, 여기 높이 이 B를 어떻게도 나타낼 수 있다는 거야. 빗변의 길이 곱하기 사인 세타 요렇게 나타낼 수 있다는 거야. 우와, 상관없네, 그치? 자, 또 마찬가지로 코사인 세타가 얼마니? 코사인 세타는 R분의 A야. 됐어요? 양변에 R을 곱해볼게. R 곱하고 R 곱하고. 자, 그러면 얘 약분 약분 돼서 A는 어떻게도 표현할 수 있대? 빗변의 길이에다가 코사인 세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야. 아, A를 어떻게도 표현할 수 있다는 거야? 빗변의 길이 곱하기 코사인 세타 이렇게도만 표현할 수 있다는 거. 자, 그래서 높이는 사인과 관련됐고 코사인은 밑변의 길이랑 관련됐으니까, 자, 우리 이렇게 외우자고. 다시 한번 쓸게. 이 직각삼각형이잖아. 여기가 세타고 여기가 R이야. 자, 높이 읽어줄 수 있겠니? 아, 얘 높이는 이렇게 구하면 돼요. 빗변의 길이에다가 사인 세타 이렇게 구할 수 있, 있고, 밑변의 길이는 어떻게 구할까요? 빗변의 길이 R에다가 코사인 세타 이렇게 곱하면 된다는 거야. 어, 쉽지? 자, 그럼 이제 문제를 가보자. 얘가 삼십삼 도니까 얘가 직각이고, 그러면 얘는 몇 도일까요? 오십칠 도라는 거는 의심할 여지가 없지.
됐어요? 자, 에이비 길이를 나타내는 걸 봐보자. 에이비 길이. 자, 내가 각을 이쪽 삼십삼 도로 읽어주면 높이에 해당하는 거잖아. 그치? 내가 삼십삼 도를 읽어주면 에이비는 높이에 해당하는 거니까, 아, 나는 에이비의 길이는 여기다 써볼게. 에이비의 길이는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거야. 높이에 해당하는 거니까 빗변의 길이 십이 곱하기 사인 삼십삼 도 요렇게. 이해됐어요? 자, 그 다음에 나는 오십칠 도를 기준으로 볼게. 오십칠 도로 기준으로 보면, 자, 얘가 빗변이 되는 거고 얘가 밑변이 되는 거잖아. 얘가 높이가 되는 거고. 이해되니? 자, 그러면 에이비의 길이는 또 어떻게도 볼 수 있겠어? 이 에이비의 길이는 밑변에 해당하는 거니까, 아, 밑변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더라? 빗변의 길이 곱하기 십이 곱하기 코사인 오십칠 도. 요렇게 할 수 있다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이해 갔지? 자, 그래서 에이비의 길이를 나타내는 것은 뭐뭐 있는지 한번 봐보자. 십이 곱하기 사인 삼십삼 도 여기 있고요. 십이 곱하기 코사인 오십칠 도. 아, 여기에 있네요. 자, 그래서 답은 일 번하고 오 번이 되는 거야.